So, 나도발 밟을건데 발아도 돼? 밟았다 좀 세게 밟아도 돼? 세게는 안돼? 인사해지 허스키 가면을 쓰고 있는 시구루자부종입니다 이렇게. 허스키 가면 안녕하세요 지금 룸다타 워크3일이 โอเจวันที่สองวันนี้วันที่สามสี่เออวันที่สามใช่ไหมเออน่าจะคิดว่าวัคซีนที่สำคัญที่สุดคือเทปวัคซีนเซตนอนนอนดีกว่าค่ะไม่ไปอาราบันแล้วก็อันนี้จุกงตุ้งตุ้งเหรอที่บ้านโอ้เต้ยตอนนี้ก็ปกติแล้วโอป้าเป็นยังไงบ้างนะาหน้าหน้าหนึ่งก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약간 두통 이 있었고 근육통은 거의 없었고 주사 맞은 데는 아무 느낌도 없어요. 모델나 1개나한나가모개를 오빠가. 음. เพราะว่าตอนนี้น้าไปเกาหลีไม่ได้ค่ะต้อง1นะคไปเกาหลีได้คุณก็จุดก็ได้. 2번 맞으면 되지. 모더나까지면. ใช่. โอ빠 1จุ2개 맞으면 되잖아. ใช่แล้วก็ไปเกาหลีไ모더나 <laughs> 음. 그래. 했잖아. 어. <laughs> 다른 나라가 안되잖아 다른 나라가 안되잖아 백신 돈 주세요 우리 깜부 아야 깜부? 어 깜부 그럼 우리 쉐어링 다 하잖아 알았어 로 <laughs> 선택이야 나로 선택 나냐 그럼 받다 해줘.. 받다래나받다 <laughs> <받아> 해줘 <laughs> 받아 해줘. 받아들여. 받아 해줘. 받아들여 받아들여 받아들여지 받아들여 받아들여? 뭐? 아! 와 오늘 러이크라통 하러 와야 돼서 바나나잎 가져왔어요 <놀람> <놀람> 꽃토토도왔네어여러분 <놀람> 러이크라통 만드는 거야 이제? 나나가 말나가지고 나나가 안해 나나가 사야해요 아 꽃을 <놀람> 뽑는거야? 아, <놀람> 아, <놀람> 아, <놀람> 아, <놀람> ี่ชนหมเวลาเช็คกินบาลานต์กต้องน้ำใส่ก่อนแล้วก็บาลานซ์ d ก่ออ,อันตะไอันตว่าทำไมคิดอนอไแล้วเห็นนะได้กระดุมสีเงินออกไปทงเ้งวากี้จับหนุกนะแล้วก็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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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. 신가다 이렇게 가요. 저는 이렇게 완성됐어요. 케이. 도잘 만들고 있어. 케이. K 잘 만들 수 Hmm. 예. <laughs> 든 <얼음> 소리. 아야 아야. 얼른 마사지 해 봐. 너 거북아냐? 아니야. 네네네네네네. <laughs> <아니야. 웃음> 자. 꿈에서 잠시나마 시베리아를 느끼면서 자. 네, 해. 잠들었어. 눈이1 <laughs> <laughs> 시베리안 잡으 좀꼬을다 먹어버렸어. 아니야, 오 아니야. 이모 인사해. 봐봐, 티미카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 그래 괜찮아 좋으니까 그리고 알아? 이거 담낸데 아까 쓸때는 이런 맞지? 이렇게. 마. 아, 아, 이렇게. 이렇게. <laughs> 응. 너너 너. 너 이렇게. 이 이렇게. 이렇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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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사 이렇게. 이렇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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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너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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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렇게. 이 이렇게. 이 커트도 700 д 나 주고 해 р 시 в 안써 t n 데 구요 다 모약 다모 t h e r i 봐 i s a 이거을 i l l i g 이거 저 어떻게 하지 이해했어 어떻게 하지 그거에 대나 그냥 해 빙포도 나는 오스이었 예스 아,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거 아주 뽕하게쓰는데 응. 자, 됐다. 론라통이요 그라통. 이게 통 그라통. 아니, 긍통. 이 놀이. 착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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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วันพับพับมาเกือบครึ่งพับมาไม่ใช่ดูค่ะดูอย่างนี้นี่คือตรงการที่วันจะพับวันกบพับมาอย่างงี้เสร็จแล้วใช่ไหมพับใหม่อีกรอบนึ่งโอเคแล้วก็อย่างนั้นโอเคอันนี้ค่ะเละคะเอรุทอะไรนะรอยกระทงเฟสเิวร์ที่อุทงวัดสทมอะมากว่าที่คา 음. 이요나 너무 2년? 어. 이번 년 이번년. 이번년. 2년이라 그러면 좀 이상할 수도 있어. 타타 친구랑 같이 왔어요. 타타 보라친구아보라 친구가 아니라 친구. 아당나요에가 이렇게 페스티벌. 와, 사람 엄청 많다 동네 어, 사람들 다나 나왔나 다 저희 까통이 태국에 되게 큰 명절이라서 한국에 약간 좀 추석 같은 느낌이죠. 예쁘게 잘 만들었다. 까통, 어, <laughs> 까통 사야지. 아, 외국인은 저한명 뿐이 없는 아 같네요. 또. 되게 음. 예뻐? 어? 이렇게, 아까 제가 만든 거랑은 완전히 다른 모양이네. 요 <목소리> <응. 목소리> 하나만 사? 네, <목소리> <목소리> 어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 많은 데 오니까 기분이 되게 좋네. 요 알았어, 러이크 같은 거 하고. 원래 뭐 축제 오면은 러이크 같은 거 하고, 할거 하고, 그리고 이제 뭐 사먹고. 그러는 게 축제지요. 이 가통. 마쿠 어디가? ไ 저쪽이 더관심 많지. <laughs> 저쪽은 히자통 하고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먹을 거쫙사 먹고 해야지. 렇게 강쪽에 가서 이제 이 크라통 크라통을 넣어야 하는 거죠.

아, 김원래 엄마가. 저게 왜 먹어? 저게 뭐야? 아니, 이거 통밥, 아한, 비싼, 아, 오빠 한 대. 나쁜, 나쁜, 다 가요. 모두 모두 건강하게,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. 네. 건강이 네. 최고입니다. 끼워주세요. 김에 <laughs> 나이! 인기가 없는 것 같은데, 우리 배아로있어 봐봐요. 아, 나 알로이즈 봐봐저 아주 그냥. 박살이나 보이는데 지는 <laughs> 이게 맛집이 있나 보네. <laughs> 저희가 전 맛집이 아마 먹는 것만 먹는. 이거 우리 건 아예 건드리지도 않는데 가자 다른 사람들 떼야 되니까. 전통 옷장이던데 ถ่าทำให้ให้ไหมักินนะจะกินจริงจรงเจมากเรกเกิดทำเส้อจะกินกินกินก้นกินกนมินกนกินกินกินกิกคนัินกินกันกินกินกงแตินกินกินกินกินกินกินนะอนนี้ันกกกกกนนนกกกน พิซซ่าไทยแลนด์อ๋อพิซซ่าไทยแลนด์พิซซ่าไทยแลนด์เดี๋ยวอันบอร์ใช่ไหมบุ้งนะค่ะบอกว่าโอ๊ะตกใจแล้วนะค่ะอยากกินอยากกินไงอ๋อปกติไงปกติวันนี้นิดหน่อยกว่าใชวันนี้นิดหน่อยอ๋อเดี๋ยวันนี้นิดหน่อยกว่าใช่ไหมใช่ก็๊ะไปก็โมเลยจีอันหน่อยอ่ะได้อันนี้โอาปสั่งได้ 띄어 봐야어띄요 띄어 띄어 봐야지 띄어 띄어 어 띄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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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โอท็อปนนี่ค่ะแล้วก็เพย์ฮาค่ะอ๋อบาบางใช่ลิมิตเท่าไหร่ลิมิตมีปะอ๋อวัน1 0 and ท per day อ๋ e y อ่านสนบ้านเลยจ้าโอ๋อทำไมจุงกชอบอปังไง아안데나만나만무는거같아อาโอเไปยังไงคะอปังอร่อยไหม 맛있어. 코코넛 어렌지 이거. 코코넛 오렌지 아니야? 코코넛 오렌지 레몬? 레몬. 코코넛 있어. 코코넛 없어. 진짜 없어? 응. 음. 근데 코코넛 맛이 나지? 아, 알로에 맛 알로에 맛 아니야? 응. 맛있어. SMG 소독. MSG? MSG. <laughs> <laughs> 왜? 어렸을 때 다니엘 먹던데? 아, 옛날에. 으흠. 으흠. 추억의 음식이구나. 팬케이크에다가 계란 넣고, 도세지 넣고, 돼지고기 넣고. 아, 스프레이를 뿌리는 저 양념이 굉장히 정겹네. 어묵에다 간장 뿌려 먹었던 느낌이야. 케찹, 칠리소스, 스프라 알아서 약간 잡아주고. 약간 아, 우리나라 매운 어묵 같은 좀 그런 느낌 จ้าเราก็ตกู하고บาาอันนีสองสองัวคอนดันอันนี้ก็อูิบ้านไม่มีกันนะตัว My friend นะ My friend นก็เนคอดิชัรนนดก็คุกเนี่ยนีก็ิกเยดูแล้วเคยเห็นเคยดูโฟโต้ไม่เคยกินซูจีน่ากโอ้โหอันนี้นะคะ 아, 맞다, 너 이거 못 먹잖아. 맛이 비슷할지 모르겠네. 하나만 먹어볼까? 괜찮아? 응. 방금 저거, 태국 번데기 먹어봤잖아요. 되게 고소해요. 그리고, 한국 번데기는 약간 좀 촉촉하다면 얘는 좀 바삭한. 근데 요즘에는 많이 안 먹지 않나요, 이 번데기? ชิ้นใหญ่ร้อนด้วยความต่างนานาของผู้ประกอบทางเบสท์ไก่ยังร้อนนะคะขอบคุณค่ะ 나타야, 이제 그만 사자. 나타. <laughs> 너무, 너무 많이 샀어. 아, 나타 진짜 저랑 이런 게 손발이 딱 맞아요. 손이 커가지고 모자라게 사는 것보다 넘치게 사는 걸 좋아해요. 어떡해요? 오늘은? 오늘은? 러이라통이크라통이 멸까통? 아니라 시장카 똑같아? 그냥 잘라도 온것 같아. 러이크라통은 한, 한 10분 1 0니 리코딩 1 0니 이 <목소리> <목소리> 여기도 많이 하고 있네요 내일은 <목소리> 원래는 음. 풍둥도 했었는데 이제 풍둥은 금지됐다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풍둥은 전혀 보이지 않아요 풍둥은 사실 위험해요 화재 위험도 있고 너무 oh 많이 빨리 가야겠다